오늘 먹어볼 음식은 KFC 갓 치킨. 우선 포장은 약간 닭의 날개를 형상시키는 그런 포장인데요. 이게 뭔가 날개 같아서 이대로 뭔가 날아갈 것 같은 포장 비주얼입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자, 안에 내용물을 보면 갓치킨, 치킨의 신, 아니면 신이 만든 치킨, 그 정도로 맛있다는 뜻에서 갓치킨이라는 이름을 지었겠죠?
구독.
일단 가격이 갓 양념치킨 4조각 9,800원. 맛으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는 그냥 뭐 일반 치킨집에서 파는 양념치킨 그런 냄새랑 똑같고요. 뭐 아직까지 갓치킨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큰 차이는 못 느끼고 있습니다. 다리부터 먹어볼게요. 구독. 가슴살이 굉장히 커요. 일반 다른 치킨집보다 확실히 큽니다. 가슴살 사이즈가 커서 갓치킨인 것 같아요. 갓 가슴살 치킨.
치킨 맛 자체는 맛은 나쁘지 않아요. 하지만 갓치킨이라는 이름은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먹으면서 KFC 갓치킨을 먹어야 될 특별한 이유가 떠오르지 않았습니다. 일반적인 양념치킨과 별 다른 차이가 없고요. 가격도 4조각에 9,800원. 이 가격이면 처갓집 양념치킨을 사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하지만 혼자 치킨이 먹고 싶을 때, 한 마리를 다 시킬 순 없을 때 딱 4조각 정도 시켜서 먹으면 알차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. 안녕.